치료보다 중요한 건 사실은 진단이잖아요. 진단이 제대로 돼야 치료를 똑바른 걸 할 수 있으니까. 단순하게 이제 나는 눈밑이 노화가 됐어 고민을 하고 눈밑 탄력이 너무 떨어진 거예요. 그러면 이제 더 이상 피부 늘어진 걸 막을 수가 없게 되는 거죠. 막을 수가 없으면 거기 가림막 같은 걸 하나 쳐주는 거예요. 마지막으로 고민해야 되는 게 진짜 지방이 밀려나. 정말 이건 어쩔 수 없이 지방이 덩어리째 불룩하다 하시는 수밖에 없습니다. 간단하게는
원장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눈밑 시술의 모든 것, 집에서 관리와 병원에서 확실히 없애기에 대해서 좀 정확히 좀 말씀을 해보려고 합니다. 원장님도 혹시 눈밑 케어에 고민이 좀 많으실까요?
저는 꺼진 눈이라서 다크서클이 보이는 게 약간 고민이기는 해요. 눈물고랑 그런 게 이제 조금 고민이죠. 사실은 눈물고랑이 심해서 눈물고랑에 스컬트라를 했어요.
원장님이 이제 직접 모즈의원에서 시술도 많이 해주시고 있는데 눈밑 케어에 대해서 고민이 많으신 분들이 확실히 있나요?
네. 눈밑 지방은 눈밑이 볼록해진다, 눈물고랑이 있다, 이런 거는 노화의 뭐 인디케이터 같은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고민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죠. 그 아이백이 있다고 생각하시는 분들 중에 눈 주변이 붓기가 있어서 그런 분들이 있거든요. 그런 분들은 림프 마사지, 그러니까 눈 주변 붓기만 약간 빠져도 조금 좋아지는 경향이 있으니까 코 주변부 눌러서, 그러니까 이제 눈물샘 누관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누관 쪽을 조금 자극을 해주시면 눈물샘 쪽으로 림프가 순환이 되면서 붓기가 빠지는 그런 걸 보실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림프 마사지 이런 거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저처럼 이제 밑이 거무스름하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비타민 K 크림 같은 걸 바르면은 다크서클, 그러니까 혈관이 비쳐 보이는 것들은 조금 완화가 됩니다. 그래서 비타민 K를 제품으로 만들어서 다크서클용 크림으로 나오는 경우가 좀 있는데, 그런 거 쓸 때 좀 혈관 좀 좋아 보인다라고 얘기하시는 분들 좀 뵌 적이 있고요. 눈 주변이 이제 거무스름해지는 게 부신 피로 증후군 이런 거 생기면 이제 눈 주변이 검어지거든요. 그래서 잠 잘 주무시고, 수면 부족이 제일 이제 문제가 심각하니까 만성 피로 예방하는 목적으로 비타민 B 복용을 많이 하시면 다크서클도 컨디션이 좋아지니까 다크서클도 좋아집니다. 진료를 보는 환경이라고 생각을 하고 제가 상담하는 내용대로 설명을 드리면, 제일 첫 번째는 꺼져 있는지를 확인을 해요. 이게 실제로 아이백이 생겨서 불룩하게 나와 있는 건지 아니면 눈물고랑이 너무 심해서 저처럼 이제 쑥 꺼진 사람이 울퉁불퉁해 보이는 건지를 구분을 하는 거죠. 그러려면 살짝 메꿔보는 동작, 그러니까 이걸 약간 채우는 것처럼 볼, 앞볼을 살짝 밀어보면은 살짝 채워졌을 때 눈물고랑이 메꿔지고 괜찮아 보이는 정도가 된다 하면 눈물고랑에다가 뭘 채우는 거, 그러니까 필러가 제일 쉬우니까 필러를 좀 채운다든지 스컬트라나 주베룩으로 조금 메꾼다든지 하면 충분히 개선이 됩니다. 이런 채우는 시술은 굉장히 간단한 시술이기 때문에 어, 순간적으로 짧은 시간 내에 효과가 금방 생길 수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설명을 드리고자 하면 탄력이 떨어진 경우들이 많아요. 그래서 피부가 흐물흐물해서 처진 경우가 있는데, 피부 끝을 붙잡고 눈꼬리 끝을 붙잡고 살짝 당겨봤는데 이게 피부 늘어짐 때문에 아이백이 있는 것처럼 보인다, 그런 경우라면 탄력이 부족해진 거죠. 탄력이 부족해졌으면 제일 쉽게는 스킨 보톡스나 리쥬란이나 이런 것들을 하는 거가, 주사는 쉬우니까 그걸 선택을 해보신다든지, 더 나아가서 더 고민이시다 하시면 눈 주변으로 에너지 디바이스, 그러니까 써마지나 울쎄라 등등으로 탄력을 좀 줘본다, 그런 내용으로 조금 이제 열을 가해서 콜라겐을 조금 더 탱탱하게 만들어 본다, 그런 개념으로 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런 디바이스를 썼는데도 불구하고 내 피부 늘어짐이 개선이 안 되고 아직 뭐 부족한 것 같다 하시면 눈밑 탄력이 너무 떨어진 거예요. 그러면 이제 더 이상 뭔가로 가림막 같은 걸로 이게 지방이 밀려 나오는 거나 피부 늘어진 걸 막을 수가 없게 되는 거죠. 막을 수가 없으면 거기 가림막 같은 걸 하나 쳐주는 거예요. 막아서 텐션을 약간 주는, 좀 더 쫀쫀하게 만들어주는 기능을 해야 하는데, 그러기 위해서 실을 조금 씁니다. 여기 쓰는 실은 머리카락만한 아주 얇은 실을 스프링으로 막 꼬아서 이만큼 긴 걸 짧게 줄여 놓은 실이 있거든요. 그런 실들은 이제 한 삼 개월 정도 뒤에 다 녹습니다. 녹으면서 콜라겐으로 바뀌고, 물리적으로도 이렇게 실이 앞쪽을 이제 막고 있으면은 텐션을 조금 주는 효과가 있죠. 마지막으로 고민해야 되는 게 진짜 지방이 밀려나왔다. 정말 이건 어쩔 수 없이 지방이 덩어리째 불룩하다, 너무 심한 아이백이다 하면 지방 재배치를 하시는 수밖에 없습니다. 간단하게는 뭐 지방분해 주사 같은 거를 해보고 싶어 하시는 분도 있기는 하나, 실질적으로는 그 덩어리째 있는 이 지방을 그렇게 많이 녹일 수 있을 정도로, 우리가 이걸 실제로 빼보면은 일 씨씨 넘거든요. 이렇게 많은 지방을 녹일 수 있을 정도로 그렇게 고농도로 쓸 수가 없고, 그래서 제일 좋은 방식은 눈 밑 지방 재배치, 과잉돼 있는 눈밑 지방을 눈물 고랑 쪽으로 펼쳐 밀어 넣어서 눈물 고랑도 해소시키고 남는 지방도 제거해내고 재배치시키는, 그래서 평평하게 만들어주는 시술이 가장 좋은 시술이 되겠습니다. 단순하게 이제 나는 눈밑이 노화가 됐어 라고 고민을 하고 해결을 하고 싶어서 오셨을 텐데, 해결책들이 오늘 제가 설명을 많이 했죠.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걸 적재적소에다 잘 배치하는 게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치료보다 중요한 건 사실은 진단이잖아요. 진단이 제대로 돼야 치료를 똑바른 걸 할 수 있으니까 진단을 똑바로 해드릴 수 있을 겁니다 라고 설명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 다른 곳보다 조금 뭐 기술적으로 좀 특이한 게 있다면 저희 이제 잼버라는 실을 좀 많이 쓰고 눈물고랑에는 스컬트라나 필러로 잘 채워드리거든요. 그래서 수술을 정말 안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한테는 한 일, 이 년이라도 꼼수로 좀 버틸 수 있게끔 충분히 도와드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이 제가 하는 좀 더 강점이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오늘은 눈밑 고민에 대해서 홈케어와 병원에서 하는 시술들에 대해서 설명을 길게 좀 해드렸는데 고민이 많이 해결이 되셨으면 좋겠고, 집에서 하는 홈케어로 해결이 안 되는 부분이 있으시다면 병원으로 오셔서 도움을 좀 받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